무기, 무기. 이거. 아, 뭐야. 이 개지려, 이거 진짜. 개멋있어. 보여줄게. 개지림. 졸라금. 졸라금. 빠져! <laughs> 봤냐? 뻥. 올려! 아, 맞다. 님들. 아, 나 그거 있지? 소울 있지? 신원미상의 소울. 그거 쓰자. 그거 쓰면 야, 할 수 있을지도? 대. 사용. 400. 아, 턱도 없네, 근데. 택도 없네요. 인간성밖에 없어. 오, 근데 무명전사의 소리 개많이 찬다. 기량이 낮다고요? 아니야, 기량은 다 채웠어. <clears throat> 기량은 다 채웠어, 저거. 기량은 맞아. 대. 오. 자, 근력을. 오케이, 야, 근력 3만 더 올리면 돼. 됐다. 이제 3만 더 올리고 베르세르크 찍어야지. 아, 방금 쟤는 그겁니다. 유저. 기량 18이야? 잠깐만. 아, 기량 18인가? <laughs> 아, 맞아. 기량도 18이지. 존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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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망. 비룡의 검행. 자, 오늘 어쨌든 보스 하나 잡았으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예, 방종입니다. 예, 녹화 여기서 끊어.